저는 대구 오호동에 사는 45살 김미정입니다. 이 집으로 이사 온 지 반년쯤 됐어요. 새벽마다 들리는 쿵쿵 소리에 잠을 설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이가 뛰노는가 보다 했죠. 하지만 그 소리는 매일 정확히 새벽 2시에 들렸어요. 참다 못해 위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한 중년 여성이 문을 열었어요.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 조심할게요.
그녀는 연신 고개를 숙였고 저는 믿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에도 그 다음 날도 쿵쿵 소리는 계속됐습니다. 며칠 후 엘리베이터에서 그녀와 마주쳤어요. 서로 아무 말 없이 층수를 눌렀습니다. 숫자 1만 바라보며 기다리던 그때 엘리베이터가 덜컥 소리를 내며 멈췄습니다. 불이 꺼지고 좁은 공간에 우리 둘만 남았습니다. 심장이 쿵쿵 뛰고 답답함이 몰려왔어요. 저는 벽을 두드리며 외쳤습니다.
여보세요. 누구 없어요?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죄송해요.
순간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왜 지금 사과를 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사실은요, 그 소리 제가 낸 거예요.
밤마다 뭐 하시길래 그렇게 쿵쿵거리세요?
그녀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우리 아들이 사고로 세상을 떠났어요.
순간 제 호흡이 멎었습니다.
매일 새벽에 아들 방에 들어가 절을 해요. 머리를 바닥에 박고 그 아이에게 미안하다고요.
어둠 속에서도 눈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동안 그 쿵쿵 소리를 원망하며 욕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제 괜찮아요. 제가 너무 몰랐네요.
엘리베이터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문이 열리자 바깥의 불빛이 눈부시게 들어왔어요. 그녀는 울다 지친 얼굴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그 미소를 보며 조용히 고개를 숙였어요. 집으로 돌아온 그날 밤, 저는 위층에서 또다시 쿵쿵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번엔 짜증이 나지 않았어요. 그 소리가 슬픔을 삼키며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소리라는 걸 이제는 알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웃의 소음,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 우리는 과연 그 사람을 이해할 자격이 있을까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